안녕하십니까, 주어천국의 인생이막입니다. 네, 오늘도 뒤집기 이어서 가겠습니다. 요거는 엠지 그 있죠? 거기 금고 거기 롤이고요. 이렇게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어, 롤에 담겨져 있습니다. 일단 구구도안이 다 보이는 롤들이고요. 어, 칠십구 년도와 칠십일 년도가 하나 보입니다. 그러면 뒤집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아까 이게 앞뒤로 보였던 거죠. 앞뒤로 있던 거라 이렇게 구도, 구구도안이 벌써 세 개가 보입니다. 그리고 음, 요새 팔십삼 년도가 또 안 나오죠. 한번 보일 때는 어, 쭈두두둑 해갖고 보이는 날이 있고, 안 보일 때는 또 한참 안 보입니다. 네 개, 팔십오 년이네요. 다섯 개, 여섯 개. 한때 팔십오 년도도 누가 모아달라고 그래서 한 오백 개 정도 모아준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아, 이후로는 안 모으고 있습니다. 일곱 개, 일곱 개, 여기 또 하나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또 팔십오 년도네. 네, 첫 번째 롤에서는 이렇게 구구도안이 열 개가 나왔습니다. 네, 두 번째, 어, 탑이 보이는 롤을 한번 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아까 탑이 보였던 그 친구 한 개, 음, 이 친구는 좀 안 보이네. 이게 반짝반짝한 게 많이 보이면 조금 좀 덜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. 이런 이천 년대 이후 동전들이 많이 보이면. 두 개, 세 개, 어제도 첫 롤에서 엄청 많이 나오더니 오늘 똑같네요. 어제 첫 롤에서 스물일곱 개 나오고 오늘은 열 개. 그리고 그 뭐야, 요것도 앞뒤로 보이는 거고요. 두 번째 롤에서 어제도 조금 나오더니 오늘도 또 조금 나오네요. 자, 이것도 앞뒤로 보이던 거 빼주고요. 여기 썩음썩음한 거 하나, 세 개, 네 개, 참 칠십칠 년도도 참 안 보이죠? 칠십칠 년도도 하나 더 찾고 싶은데 뒤집기에서 몇 개는 찾아봤는데, 다섯 개, 여섯 개, 두 번째 롤에서 여섯 개 나왔고요. 이제 마지막 롤 바로 또 이어가겠습니다. 이 마지막 롤은 한쪽 면만 구구도안이 보이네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얘는, 얘는 왜 이렇게 팍 삭았어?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 스무 개 이상 나온 것 같아요. 네 롤에서 열 개, 세 개, 둘, 넷, 여섯 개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이렇게 해서 어, 스물일곱 개가 나왔습니다. 또 오늘 자, 스물일곱 개가 나와서 요것도 연도 확인 시간 갖겠습니다. 칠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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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공, 칠공, 칠이, 칠팔, 칠공, 칠팔, 칠구. 역시 칠구가 제일 많이 나오죠. 세 번, 두 번째 거 팔이, 팔공, 팔공.
세 번째, 칠이, 칠일, 칠팔, 팔공, 칠일, 육구. 아, 요새 육구, 육구 년도 많이 나오네. 네 번째, 어, 육칠, 일 년만 빨리 늦게 태어나지. 팔공, 팔공, 칠이, 칠이, 칠팔, 칠이, 칠이. 이렇게 해서 오늘도 특년도는 못 봤지만 육십 년대 동전 두 개 이렇게 봤습니다. 육십 년대 십 원짜리 두 개. 네, 오늘의 뒤집기도, 어, 크게, 음, 득되는, 어, 건 많이 안 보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소하게 항상 즐길 수 있는 시간이, 어, 있어서 다행입니다. 네, 인생음악이는 또 다음에 새로운, 어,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감사드립니다.